안녕하세요. 여러분 32번째 브이로그를 시작하기 전에 우선은 제가 이 바로 전에 올린 BTS BBMA 리액션 영상을 진짜 엄청나게 많은 분들이, 제 기준에요, 엄청나게 많은 분들이 봐주셔가지고 너무 감사하고요. 근데 그 영상을 보시고 제 채널이 혹시라도 BTS에 관련된 영상만 올라오는 채널인 줄 아시고 구독을 하신 분들이 계실 수도 있겠다 싶어서 우선 저는 캐나다 일상 브이로그를 주로 올리고 있고요. 근데 제가 방탄소년단 팬이다 보니까 언박싱이나 리액션 영상을 가끔 올리기는 해요. 근데 그게 주된 영상은 아니거든요. 그래가지고 혹시 리액션 영상을 보고 구독을 했는데 얘가 BTS 리액션이나 이런 영상을 안 올리고 자꾸 브이로그 이런 것만 올려. BTS 영상을 왜 안 올리는 거야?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서. 근데 제가 일상 브이로그를 주로 올리기는 하는데 제 영상을 많이 보신 분들은 아마 아실 거예요. 제 일상 브이로그에도 방탄 얘기가 겁나 많이 나오거든요. 왜냐면 방탄소년단은 제 삶의 일부이며 제 인생의 거의 모든 것이며 저에게 행복과 즐거움과 슬픔과 기쁨과 모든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그런 감정을 저에게 가져다주는 존재이기 때문에 제 인생에서 BTS 없는 삶이란 생각하고 싶지도 않아요. 안 할래요. 그래서 <laughs> 아무튼 방탄 컨텐츠뿐만 아니라 제 브이로그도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제가 이 영상을 올린 이후로 구독자가 1000명이 넘었어요. 근데 절반이 뭐야? 거의 대부분이 아마 아미분들이실 거예요. 그래서 제가 유튜브를 하면서 구독자 1000명이 넘으면 나도 Q&A 한번 해봐야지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지금 하면 아마 물론 얼마나 많은 질문을 해주실지는 모르지만 대부분의 질문들이 아마 방탄소년단에 관련된 질문이지 않을까 싶어요. 그럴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기회가 되면 나중에 꼭 Q&A 또 저도 한번 찍어보고 싶고, 그리고 제 영상에 진짜 국적, 나이, 뭐 성별 이런 걸 다 떠나서 너무 많은 아미분들이 공감을 해주시고, 그리고 이렇게 상을 받으면 너무 기쁘잖아요. 상 받으면 너무 기뻐, 너무 행복해. 근데 슬퍼. 왜 이렇게 상을 받고 막 이러면 눈물이 나는지 모르겠어요. 사실 이 리액션 할 때 제가 막 이렇게 눈물 그렁그렁 한 거는 정말 아무것도 아니에요. 저 사실 그 해밀턴, 캐나다에서 한 해밀턴 콘서트 3일 올콘 갔다 왔거든요. 그때는 이제 첫 콘이랑 둘째 날까지도 괜찮았어. 사실 막콘까지도 공연 끝날 때쯤까지만 해도 괜찮았어요. 너무 신났어. 너무 행복했어. 진짜 이거는 내 인생에서 정말 가장 최고로 행복한 날이다. 행복한 3일이다. 막 이러고 있었는데 이제 엔딩 멘트 하고 애들이 노래 부르면서 무대 뒤로 점점 사라지는데 갑자기 너무 슬픈 거예요. 애들이 이제 캐나다에 없어. 근데 난 캐나다에 남겨져 있어. 이제 언제 다시 이렇게 가까이서 애들을 볼 수 있을지 몰라. 못 볼지도 몰라. 이러면서 저 정말 콘서트 막콘 끝나고 진짜 펑펑 울었어요. 정말로. 그냥 눈물이 막 주르르 흐르는 거예요. 너무 슬픈 거예요. 그리고 나서 며칠을 끙끙 앓았죠. 이 덕질이 진짜 인생에 너무 큰 즐거움을 가져다 주잖아요. 가끔 막 너 그 나이 먹고 뭐 방탄소년단 좋아하냐 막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 있어요. 근데 뭔 상관, 내가 좋아하겠다는데, 그죠? 그냥 인생 즐겁게 즐기다 가면 되는 거지 뭐, 안 그래요? 근데 아미분들은 진짜 나이대가 정말 다양하지 않나요? 그 리액션 영상에 대한 그 연령대 분석 그것만 봐도 막 10대 막 이렇게 막 몰려있는 것도 아니고 정말 다양하거든요. 저는 그냥 어렸을 때부터 이 덕심이라는 게 내장된 상태로 태어난 인간이기 때문에 덕질에 대한 이 저의 열정은 나이가 들었다고 해서 사라지진 않는 것 같아요. 더 심해지면 심해졌지. 그리고 솔직히 덕질하기에는 어렸을 때보다 이렇게 막 돈을 쓸 수 있는 이런 나이대가 더 좋은 거거든요. 그렇지 않나요? 아무튼 우리 아미 여러분들 앞으로도 열심히 방탄합시다.
So famous.
Yeah, so how the college students <laughs> taking a photo.
College students.
Upload on YouTube.
Oh, really? <laughs>
이제 한마디를 좀 해볼까?
저희 유니클로에 왔어요.
저희 유니클로에 왔어요. 안녕. 내가 이거 입어보고 당장 벗었잖아. 짜잔. 저희는 치폴레를 먹으러 가요. 왜? 아, 왜, 무슨 일이야? 누구 다쳤어? 먹어. 이거.
아, 큰 거?
이거. 어.
이거?
어, 아니, 저거. 태영이 나왔던 거. 치폴레. 짜자잔. 치폴레. 껐어?
어, 나도 따라했어. 너 따라했어. 이게 간이 세네. 또 어디야? 동생이 맨날 여기 얘기를 하고 체인이잖아. 미국에도 있으니까 막.
어머나!
어?
이거 뭔데?
무슨 special?
보이밴드 special이 뭔데? 뭘 준다는 거야?
보이밴드
저희는 지금 인디고에서 우리 타니들 앨범이 있는지 찾아보고 있어요. 여긴 kids 아니야? 설마 이게 다야? 앨범이 없네요. 예쁘다, 근데. 세포라.
세포라.
세포라. 여러분, 정국이 립밤을 찾았어요. 정국이가 이거 쓰나? 베어핑크? 정국이 립밤.
집에서
<laughs> 저희는 지금 스파다이나, 맞나? 스파다이나야? 여기에 와 있습니다. 지금은 갤러리아 한국 한인마트 가고 있어요.
또 먹고 싶다. 이거 올려. 이거 잠깐 이거 찍어갖고 언니한테 보여줘.
뭔데?
학교 친구 언니 있거든?
아, 이거 그래?
어.
아, 그래. 이 아이스크림 맛있다더라.
그래? 하필 맛있어?
여기서 Happy Birthday 아니야, 무슨 그거 맛있다더라.
Birthday cake? 그래?
이게 여기구나. 나중에 이거 먹어보자.
Try 해볼까요, 우리?
Try 해볼까?
Try 해볼까?
그렉스야? 그렉 아이스크림이야?
그래.
그렉스 아이스크림 한번 try 해봅시다. 저희는 아이스크림 실패하고 갤러리아를 갑니다. Me no cash.
Me no cash, me no 아이스크림.
<laughs>
No cash, no 아이스크림.
갤러리아.
이게 여기
이렇게 분식 포차도 있습니다.
리액션 할 때 그 표정이.
여러분, 봄날이 나오고 있어요. 설국열차.
꼬북칩도 하나 사야지 뭐.
근데 한국에도 없어, 베베가. 겨울 끝을 지나 다시 봄날이 올 때까지 머물러 머물러줘.
사람이 막
깨지는 줄 알았잖아. 왔고요. 친구가 사줬어요. 고마워.
첫 타임에 먹을 게 생겼네, 나.
샷타임.
너무 맛있어.
와, 거의 절반이 들어있네? 절반 좀 오바구나.
택지가
지금 시간은 11시가 넘었어요. 도대체 토론토의 꽃은 언제 필까요? 보이나? 입김이 나오고 있거든요, 지금. 오늘 치폴레 먹고 그게 양이 진짜 많거든요. 배가 채 꺼지기도 전에 버블티를 마셨더니 배가 너무 불러. 어? 여기 지금 꽃이 조금 폈는데 보이나요? 그죠? 이제 꽃이 피려나 봐요. 드디어. 저희는 라바 마트에 와 있고요. 친구가 지금 팀홀튼에서 주문을 하려고. 아, 진짜 예쁘다. 야, 무슨 진짜 무슨
동화 속 나라 같아.
와, 보이나 이거?
목이 나와?
오, 보여. 와우.
와우.
와우. 너무 예쁘다. 오늘 날씨가 개나리 폈더라. 설모야, 이리 와봐.
설마야 여기 봐주세요. 설마야 여기 봐주세요. 설마야.
어, 도망가네. 이리 와봐, 설모야. 어, 잘 가. 야, 진짜 예쁘다. 꽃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응.
야, 나 꿈에 윤기 오빠 나왔어.
어머.
어디 도서관에 있었는데 옆에 앉아있는 거야. 도시락이 앞에 있었어.
응.
말 걸었지.
응.
식사하셨어요?
<laughs> 그러면서 윤기 오빠가 식사를 안 했다고 하면서 얘기를 시작했어. 기억이 나지 않아. 와, 우리 태영이처럼 아름답다. 진짜 너무 예쁘다. 야, 지민이 염색한 거 봤어?
와, 바다야, 바다. 뭔데?
지민이 흑발했잖아.
그래?
우와, 야, 이거 뭐야? 진짜 파스텔 그림이야? 여러분, 여기 좀 보세요. 너무 예쁘다. 운동화 신고 올걸. 모래가 들어가네.
나도 이거 보여.
너무 예뻐요. Seagull, seagull.
시골, 시골.
Seagull. 여러분, 저기 seagull.
저기 멀리서 시골이 보여.
전 seagull. 저기 멀리서 seagull이 보여. 너무.
Sure.
너 이름이 뭐야? 어머머머머머.
너무 예쁘다, 너. 다리 너무 귀엽지? 냄새나지?
뭔 냄새?
물 쏟은 냄새.
그래?
나
Seagull이다, seagull.
우리한테 사는 건가?
너무 예쁘다.
그래서 좀 찍어도 되겠니?
You got me high so fast. 내 전부를 함께 하고 싶어.
너무 귀엽다.
뭐?
비행기.
아, 이제 좀 사라졌다.
내 쪽에 다 있는데, 지금?
그래?
여기 봐봐.
그러네. 이제 모기 탈출인가?
아, 나 여기로 갈래. 너무 터졌어.
이제 친구 기숙사에 들어갑니다. 짜잔. 우리 애들 보여드릴게요. 짜자잔. 오해하지 마세요. 손 씻었어.
이거 더 가져갈래? 나 어차피 또 갈 거야.
집에 있어. 너가 준 거 그냥 그대로 있어.
줄 게 없어.
야, 나도 집에 먹을 거 있어. 지금은 방학이라 <clears throat> 학생들이 거의 없어요. 다다다다다. 다다라라라. 다라라라라.
난 너를 보며 꿈을 꿔. I got you. 칠흑 같은 밤들 속.